그래서 저는 그 방법밖에 지금은 없다고 봅니다. 지금 NPL 시장이 과도기예요. 지금 과도기. 지금 투자하는 거 옳지 않아요. 그래서 누군가 투자하려고 그런다는 소리 내 주변에 듣는다 그러면은 한 번씩 얘기는 해주고요. 그래도 뭐 말 안 들으면 어쩔 수 없죠. 그쵸? 네. 그래서 NPL은 지금 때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래서 NPL 강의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AMC가 이 사람들한테도 팔지만은 우리한테도 바로 팔지만은 어디로 넘기냐면은 강사들한테 넘깁니다. 강사들한테. 무슨 강사? 다 여기에 근무했던 직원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나와서 부실채권 강의를 하거든요. 얘네들한테 오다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수강생들로 하여금 팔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커미션 받는 거죠. 지금 다 그렇게 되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부실채권 강의를 이제 한번 들으러 가봤어요. 그쵸? 들으러 가봤는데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뭐 강의를 몇 번씩 하고 저는 이제 우리옥션 이제 경영하고 있고 저도 경매에 대해서 좀 알고 NPL이 얄팍하긴 압니다 라고 하면서 사무실에 좀 얘기를 했더니 이제 반갑다면서 자기가 되게 좋은 상품을 하나 주겠대요, 저한테. <laughs> 아니 그래, 그게 뭡니까 얘기했더니 3억짜리 채권인데요. 저한테 이거를 60% 금액에 매입을 할 수 있게 해주겠답니다. 그럼 3, 6, 18, 1억 8천에 구입하는 거죠, 채권을. 그래서 아, 그렇습니까? 그런 물건이 있습니까? 근데 어떻게 오늘 저랑 선생님을 처음 뵀는데 어떻게 저한테 이렇게 큰 행운이 올까요? 속으로 그런 <laughs> 생각을 했죠. 그리고 저는 경매를 아는 사람이죠. 채권을 보고 그 물건을, 경매 물건을 봤습니다. 예정 물건이었는데요. 나온 예정 물건이었는데 무슨 상가였냐면 복합상가였어요. 복합상가. 복합상가가 뭐냐면은 큰 쇼핑몰 건물에 이렇게 칸으로 이렇게 조금 있는 쇼핑몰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막 3평짜리, 4평짜리. 그게 이제 실평수, 평수가 10평형으로 나와 있는데 10평형이라는 소리는 그런 복합상가는 전용률이 20%예요. 그러니까 실평수는 2평이라는 소리예요. 이런 물건들은 <laughs> 이게 감정가 4억으로 잡힌 거거든요. 감정가가 이거 낙찰 10%에 됐습니다. 낙찰이. 그거 얼마예요? 배당 금액이 4천만 원이겠죠. 제가 1억 8천에 샀으면 60%라고 줬다고 샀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난 손해를 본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경매를 모르더라고요. 경매 시장은 몰라요. 부실 채권밖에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순간 저 사람이 보고 화가 좀 났죠. 이따위 물건을 나한테 사라고 했는가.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은 몰랐다 치자고요. 몰랐다 치자고요. 아니면 저를 그렇게 만만하게 봤던가. 네? 요즘 이제 가장 큰 사기들이 뭐냐면은 이런 강사들이요. 이런 강사들이 어떻게 사기를 치냐면요. 가장 많이 치는 사기예요. 수강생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수강생들이 앉아있겠죠. 자신을 바라보는 부실채권을 배우는. 그리고 얘는 AMC로부터 그 이제 부실채권을 오더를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clears throat> 경매가 진행되기 전에 예정 물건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지옥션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예정 물건인 거 다 볼 수가 있어요. 예정 물건인데 이 물건의 권리가 1순위 근저당권자, 2순위 근저당권자, 3순위 개인 근저당권자가 있어요. 3순위. 그러면요, 경매 예정 물건인 상태에서 우리 무잉여 배웠었죠? 금액이 부족해서 감정가로 계산해 봤을 때 1순위 근저당권자와 2순위 근저당권자가 배당을 받고 나서 얘한테가 잉여가 없습니다. 제로예요. 그럼 경매 취소되겠죠?
네.
안 그래요? 그런 물건을 이 강사가 이 사람한테, 이런 사람들한테만 예정 물건 중에서 다 뿌리는 거예요. 우편을 보내요. 뭐라고 보내냐? 뭐 법무사나 변호사 사무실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배당표를 짜 보았을 때 당신은 3순위 근저당권자, 후순위 근저당권자로서 배당받을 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저한테 1,000만 원에 파세요. 어차피 돈 한 푼 못 받는 채권. 그럼 결국에 팔아봐요. 팝니다. 왜? 자기도 알아보니까 이게 휴지거든요. 휴지. 쓸데없는 휴지 조각이거든요. 배당을 받을 수가 없는. 그러니까 1,000만 원에 파는 거예요. 그리고 강사가 1,000만 원에 사와가지고요, 수강생들한테 선착순이란 표현을 씁니다. 선착순으로 내가 부실채권을 60% 금액에 사왔는데 60% 금액에 사왔는데 60% 금액에 줄게. 대신 선착순이니까 계약금부터 입금시켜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실제로. 그러면은 수강생들이 아, 우리 강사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먼저 계약금 입금시킨 사람이 가지고 가요. 얘만 가져가겠습니까? 여러 개 사왔겠죠. 오더를 엄청 뿌렸으니까 쫙쫙쫙 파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한 푼도 받을 수 없는 근저당권 채권을 산 겁니다. 이런 사기극이 굉장히 많아요. 정말로.
부실채권 뜬다, 홈플러스, 이마트, 그런데 문화센터 있죠? 그런데 등록해가지고 일반 우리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대상으로 강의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부 다 땡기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런 욕을 할 수가 없죠. 이런 신발끈, 그쵸? 게시판, 우리 조카 18 사크리파스 같은, 예? 이런 사람들한테 우리는 다 절대 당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게 많아요, NPL은. 나중에 나도 NPL 공략하겠다, 그리고 강사님 만나면은 넘어가지 말라고요. 우리는 적어도 경매를 분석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딱 보면 나옵니다. 권리 분석할 수 있잖아요, 우리. 안 당하실 수 있죠?
네.
예. AMC로부터 그 이제 부실채권을 오더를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clears throat> 경매가 진행되기 전에 예정 물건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지옥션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예정 물건인 거 다 볼 수가 있어요. 예정 물건인데 이 물건의 권리가 1순위 근저당권자, 2순위 근저당권자, 3순위 개인 근저당권자가 있어요. 3순위. 그러면요, 경매 예정 물건인 상태에서 우리 무잉여 배웠었죠? 금액이 부족해서 감정가로 계산해 봤을 때 1순위 근저당권자와 2순위 근저당권자가 배당을 받고 나서 얘한테가 잉여가 없습니다. 제로예요. 그럼 경매 취소되겠죠?
네.
안 그래요? 그런 물건을 이 강사가 이 사람한테, 이런 사람들한테만 예정 물건 중에서 다 뿌리는 거예요. 우편을 보내요. 뭐라고 보내냐? 뭐 법무사나 변호사 사무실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배당표를 짜보아. 그래서 저는 그 방법밖에 지금은 없다고 봅니다. 지금 NPL 시장이 과도기예요. 지금 과도기. 지금 투자하는 거 옳지 않아요. 그래서 누군가 투자하려고 그런다는 소리 내 주변에 듣는다 그러면은 한 번씩 얘기는 해주고요. 그래도 뭐 말 안 들으면 어쩔 수 없죠. 그쵸? 네. 그래서 NPL은 지금 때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래서 NPL 강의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AMC가 이 사람들한테도 팔지만은 우리한테도 바로 팔지만은 어디로 넘기냐면은 강사들한테 넘깁니다. 강사들한테. 무슨 강사? 다 여기에 근무했던 직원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나와서 부실채권 강의를 하거든요. 얘네들한테 오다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수강생들로 하여금 팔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커미션 받는 거죠. 지금 다 그렇게 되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부실채권 강의를 이제 한번 들으러 가봤어요. 그쵸? 들으러 가봤는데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뭐 강의를 몇 번씩 하고, 저는 이제 우리옥션 이제 경영하고 있고, 저도 경매에 대해서 좀 알고 NPL도 얄팍하긴 압니다 라고 하면서 사무실에서 좀 얘기를 했더니 이제 반갑다면서 자기가 되게 좋은 상품을 하나 주겠대요, 저한테. <laughs> 아니, 그래, 그게 뭡니까? 얘기했더니 3억짜리 채권인데요. 저한테 이거를 60% 금액에 매입을 해놓을 수 있게 해주겠답니다. 그럼 3, 6, 18, 1억 8천에 구입하는 거죠, 채권을. 그래서 아, 그렇습니까? 그런 물건이 있습니까? 근데 어떻게 오늘 저랑 선생님은 처음 뵀는데 어떻게 저한테 이렇게 큰 행운이 올까요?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죠. 그리고 저는 경매를 아는 사람이죠. 물건, 채권을 보고 그 물건을, 경매 물건을 봤습니다. 예전 물건이었는데요. 나온 예전 물건이었는데 무슨 상가였냐면 복합상가였어요. 복합상가. 복합상가가 뭐냐면은 큰 쇼핑몰 건물에 이렇게 칸으로 이렇게 조금 있는 쇼핑몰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막 3평짜리, 4평짜리. 그게 이제 실평수, 평수가 10평형으로 나와 있는데 10평형이라는 소리는 그런 복합상가는 전용률이 20%예요. 그러니까 실평수는 2평이라는 소리예요. 이런 물건들은 <laughs> 이게 감정가 4억으로 잡힌 거거든요. 감정가가 이거 낙찰 10%에 됐습니다. 낙찰이. 그럼 얼마예요? 배당 금액이 4천만 원이겠죠. 제가 1억 8천에 샀으면 60%라고 줬다고 샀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난 손해를 본 거죠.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 사람들이 경매를 모르더라고요. 경매 시장은 몰라요. 부실 채권밖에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순간 저 사람이 보고 화가 좀 났죠. 이따위 물건을 나한테 사라고 했는가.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은 몰랐다 치자고요. 몰랐다 치자고요. 아니면 저를 그렇게 만만하게 봤던가. 예? 요즘 이제 가장 큰 사기들이 뭐냐면은 이런 강사들이요. 이런 강사들이 어떻게 사기를 치냐면요. 가장 많이 치는 사기예요. 수강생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수강생들이 앉아있겠죠. 자신을 바라보는 부실채권을 배우는. 그리고 얘는 봤을 때 당신은 3순위 근저당권자, 후순위 근저당권자로서 배당받을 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저한테 1,000만 원에 파세요. 어차피 돈 한 푼 못 받는 채권. 그럼 결국에 팔아봐야 팝니다. 왜? 자기도 알아보니까 이게 휴지거든요. 휴지. 쓸데없는 휴지 조각이거든요. 배당을 받을 수가 없는. 그러니까 1,000만 원에 파는 거예요. 그리고 강사가 1,000만 원에 사와가지고요.
수강생들한테 선착순이란 표현을 씁니다. 선착순으로 내가 부실채권을 60% 금액에 사왔는데 60% 금액에 사왔는데 60% 금액에 줄게. 대신 선착순이니까 계약금부터 입금시켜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실제로. 그러면은 수강생들이 아, 우리 강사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먼저 계약금 입금시킨 사람이 가지고 가요. 얘만 가지고 가겠습니까? 여러 개 사왔겠죠. 오다랑 엄청 뿌렸으니까 쫙쫙 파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